전하를 띠는 입자를 이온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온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이번 시간에 확인해 볼게요. 자, 핵심 개념은 이온, 양이온, 음이온. 자, 양이온과 음이온의 형성 과정을 이해하고 이를 모형으로 표현할 수 있다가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선수학습 확인 볼게요. 자, 분자는 분자를 이루고 있는 성분 원자의 무엇과 개수를 이용해서 표현한다. 원소 기호죠? 원소 기호와 개수를 이용해서 표현을 한다. 자, 삼 씨오투에서 숫자 삼은 분자의 개수를 의미하죠. 이산화탄소 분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자, 애니메이션 같이 볼게요.
아, 어지러워. 빈혈이라 철분이 든 음식을 많이 먹으래.
철을 어떻게 먹지?
음식에 든 철분은 철가루와 성분이 달라.
음식에 든 철분은 철가루와 어떤 점이 다를까?
자, 우리 자, 철가루의 철과 음식에 들어있는 철분은 상태가 달라요. 물질이 달라요. 자, 철 원자가 자, 전자를 잃어서 이온 상태로 되면 자, 우리 몸에서 이렇게 잘 흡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음식에 든 철 성분은 철 원자가 이온을 전자를 잃어 자, 형성된 이온 형태입니다. 철 원자가 요 이온이 아니고 전자예요. 전자를 잃어서 형성된 이온 형태입니다. 자, 금속 철과는 달리 철 이온은 우리 몸에 잘 흡수가 되고 소화가 됩니다. 자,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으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 원자의 모형을 보면은 중심에 원자 핵이 있고, 중심에 원자 핵이 있죠. 원자 핵이 있고, 원자 핵이 있고, 주변에 전자가, 전자가 자, 회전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심에 있는 원자 핵은 웬만한 힘으로는 절대 분해가 되지 않고요. 자, 주변에 있는 전자가 회전, 빠르게 회전 운동을 하다 보면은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또 딴 데서 전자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동하는 것은 자, 전자예요. 원자 핵이 아니라. 그래서 중성을 띤 원자가 전하를 띠게 됩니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전하를 띠게 돼요. 그러면 전하를 띤 입자를 이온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잃게 되면, 자, 전자가 빠져나가게 되면 전기적으로 마이너스가 하나 없어지는 거니까 플러스 전하를 띠겠죠. 플러스 전하를 띤 이온을 양이온이라고 해요. 반대로 마이너스를 띤 전자가 들어와요. 중성의 원자에 마이너스가 들어오게 되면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띠겠죠. 그럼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를 음이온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양이온과 음이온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빨간색 사인펜과 파란색 사인펜이 준비물인데, 자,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리튬과 플루오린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으면 어떻게 변할지 그려보고 원자가 이동하기 전후 원자핵의 전하량과 전자의 개수를 비교하여 써보자 라고 했어요. 자, 자, 리튬 원자예요. 자, 리튬 원자는, 자, 리튬은 원자 번호가 예, 예, 삼 번입니다. 그래서 원자 핵에 지금 플러스 삼이라고 되어 있고 주변의 전자가 이렇게 세 개가 표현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자 핵의 전하량은 플러스 삼, 원, 전자의 개수는 세 개지요. 자, 그런데 전자를 한 개 잃게 됩니다. 요거 하나가 빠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는 두 개밖에 안 남게 되겠죠. 원자 핵의 전하량은 그대로 플러스 삼이겠죠. 그리고 전자의 개수는 두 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예, 플로린이에요. 플로린은 자, 구 번이에요. 예, 원자 번호가 구 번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구가 원자 핵에 표시가 되어 있고 아홉 개의 전자가 이렇게 주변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의 개수는 아홉 개죠. 자, 이번에는 플로린이 전자 한 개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원자 핵의 전하량은 그대로 플러스 구고 전자를 하나 얻었으니까 전자는 열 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자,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얘를 자, 원소 기호를 쓴다고 한다면 얘는 F가 되는 거고, 자, 전자를 한 개 얻게 되면서 플로린 예, 음이온이 되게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으면 각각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보자. 자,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양이온이 되는 거예요. 얻으면 음이온이 되는 거예요. 자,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원자핵의 전하량에 비해 전자의 개수가 적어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고, 원자가 전자를 얻으면 원자핵의 전하량에 비해 전자의 개수가 많아져서 음이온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온에 대한 정의를 볼게요. 자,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무엇을 띠게 된 입자? 전하를 띠게 된 입자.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어, 전하를 띈 입자. 그것을 이온이라고 합니다. 이온의 정의 알아두세요. 자, 양이온은 자, 원자가 전자를 잃어요. 그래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양이온이라고 합니다. 자, 그림을 통해 볼게요. 자, 원자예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자, 원자 핵이 플러스고 전자가 마이너스죠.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자, 전자를 잃게 됩니다. 전자를 잃으면 자, 여기 있는 전자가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양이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을 비교하면 어때요? 플러스 전하량이 더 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입자를 양이온이라고 합니다.
자, 음이온은 반대죠. 원자가 전자를 얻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음이온이라고 합니다. 자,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자, 전자와 결합을 합니다. 전자를 얻으면 이렇게 전자가 하나 더 많아졌네요. 그럼 어때요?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을 비교해보면 예, 마이너스 전하량이 더 크게 되겠죠. 자, 이온의 이동 볼게요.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전압을 걸어서 전류를 흘려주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합니다. 자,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고 했죠. 자, 여기에 이온 화합물을 넣게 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결합되어 있는 이온 화합물을 넣게 되면, 자, 그 물질이 물에 녹게 되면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이온화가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염화나트륨이 있습니다. Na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구성되어 있는 염화나트륨인데요. 물에 녹여요. 물에 녹이면 이렇게 양이온, Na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이 이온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원을 연결시켜주면 플러스 전하를 띤 입자는 마이너스 극주로 이동하고요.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는 예, 플러스 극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온을 형성하지 않는 물질은 전기를 통하게 하지 않겠지요. 보실게요. 자, 보시면 자, 전기를 전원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예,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스스로 확인하게 볼게요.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뭐가 돼요? 양이온이 되죠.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됩니다. 자, 건조한 손에 비해 물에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지면 감전의 위험이 커요. 그쵸? 자, 그 까닭을 이온의 이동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자, 물에 젖으면 어때요? 우리 건조한 손은 물기가 없어요. 그런데 물에 젖으면 우리 몸은 그 짜잖아요. 그쵸? 나트륨 이, 이 소금 성분이 있습니다. 근데 물에 젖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기가 잘 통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전해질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전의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손에 땀이 난 경우에, 손에 땀이 난 경우에 물이 묻으면 오, 어, 땀이 안 났을 때보다 훨씬 더 위험한 거죠. 자, 우리가 사용하는 물에는 이온이 포함되어 있어 물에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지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릅니다. 자, 손에 땀이 난 경우에는 땀에 들어있는 나트륨 이온과 염화이온 등이 전류를 더 잘 흐르게 하므로 감전의 위험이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자, 확인 문제 볼게요. 이온이 형성되는 과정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음이온이 된다. 양이온이 되죠. 원자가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되죠. 틀렸어요. 자, 원자가 양이온이 될 때 전자수는 많아진다. 전자를 잃어버리니까 줄어들겠죠. 원자가 이온이 될 때 원자 핵의 전하량은 변하지 않는다. 당연하죠. 원자 핵은 변하지 않아요. 음이온은 원자 핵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플러스 전하량이 전자의 총 전하량보다 크다. 마이너스 전하량이 크겠죠? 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 번 나트륨 원자가 이온이 되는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옳지 않은 거래요. 자, 십일 번인 나트륨이 전자 하나를 잃어서 양이온이 됐네요. 자, 가의 전자수는 열한 개이다. 맞죠? 나의 전자수는 열 개이다. 잃어버렸으니까 맞아요. 가는 나트륨 원자, 나는 나트륨 이온. 맞지요? 가는 전자 한 개를 잃어 나가 된다. 맞지요? 가가 들어있는 수용액에 전류를 흘려주면 나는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 가가 들어있는 수용액에 전류를 흘려주면 나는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 어, 이게 틀렸네요. 자, 가는 나트륨 원자지요. 자, 나는 나트륨 이온입니다. 자, 나트륨 이온은 양이온이고 전류를 흘려주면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온의 전하를 띠는 것을 확인하는 방법을 탐구활동을 통해 학습하겠습니다.